다음 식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숫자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마이너스 6분의 5에다가 우선은 네모라는 식을 곱한 다음에 나누기 마이너스 9분의 10을 합니다. 자, 저는 나누기를요 곱하기로 고치고 뒤쪽에 있는 숫자를 이렇게 역수치해 두도록 할게요. 이것을 계산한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거겠죠. 자, 정리해 주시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6분의 5와 그리고 마이너스 10분의 9를 먼저 계산하신 다음에 네모를 곱할 건데 이 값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플러스로 지금 부호가 바뀌고요. 약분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4분의 3에다가 네모를 곱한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즉 네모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3분의 4만큼 곱해준 것과 같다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이 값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므로 우리는 정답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